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빗썸에서 23년도 7월달 상장되면 안 됐었던 센트코인이 이제 상폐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 유의코인으로 지정이 됐는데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오늘 분석해 드릴 거니까 혹시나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7월 5일 금요일에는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4150원 이하에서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다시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 그 전에 여기서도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 레이어제로 코인이었습니다. 자, 7월 5일 무너졌다 반등하는 반등 타점에서 이제 타점 공략하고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6월 말 6월 29일 토요일에는 똑같은 레이어제로 코인의 추천가 3,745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같은 코인이지만 이제 과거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았고 60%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일주일 만에 또 빠져서 7월 달에 다시 베팅해서 50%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제로 코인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런 기회들이 또 온다면 또 제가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을 이제 매매해야 될지 종목 선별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 따라잡다가 크게 물려서 손실이 큽니다 하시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반대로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폭락했다가 지지선 지켜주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자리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 문자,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좀 매매 전략 성공률 높으니까 같이 수익 창출해 가고 싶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에 바로 들어갈 코인에 대한 우리 정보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서울중앙지법법원은 가상자산 센트 구 엔터버튼 발행이 당사를 상태로 제기한 거래지원 종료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재단의 신청을 인용하는 결정을 내렸다. 그러나 당사는 위 결정에 불복해서 법원에 즉시 이의 신청을 접수하였고, 재단과는 거래 지원 종료 결정에 대한 법적 분쟁이 절차가 진행될 예정이다. 그래서 법원의 가처분 신청 인용 결정에 있어 법원이 본건 가상자산 종료 사유인 사업의 지속 가능성 여부들이 해결되었다고 명시적으로 판단한 점은 아니라고 알려드리며, 자, 향후 이의 신청 결과에 따라서 거래 지원이 종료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빗썸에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지금 재단과 빗썸과의 법적인 분쟁 절차가 마무리되지 않은 관계로 거래 지원 종료 일정이 변동이 있을 것이다. 추후 종료 일정을 공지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결과가 나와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리스크가 크다. 안 하는 게 좋다. 왜? 지금 시가총액이 1192억 정도가 돼요. 근데 이제 거래 비중의 대다수가 빗썸에만 상장이 거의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뭐 다른 거래소에도 이제 듣보 거래소에도 상장은 되어 있는데 거래가 지금 없어요. 사실상 빗썸에서 유일하게 지금 이제 상장이 되어 있고, 빗썸에 상폐되면 바이낸스나 글로벌 거래소로 옮겨서 이제 가치가 유지되는 게 아니라 빗썸에서 상폐되면 그대로 그냥 휴지 조각이 되는 사태도 발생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사태를 빗썸과 지금 센트 재단이 서로 법적인 공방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그 결과가 만약에 거래 종료로 결정이 된다라고 가정한다면 그냥 100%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법적인 절차가 진행되면서 단기 시세가 나오는 구간에서 이제 반드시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빗썸 차트 기준으로는 자, rebranding이 되면서 지금 이제 가격이 유지가 되는데, 자, 이제 트레이딩뷰 차트 기준으로는 요렇게 단기 시세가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상장 이후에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자리가 2.3원이고요. 그리고 2.3원에서 다시 폭등하면서 45.5원과 56원 부근까지 일단은 단기 이제 반등이 나온 모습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5원과 56원 자리를 기준 잡고 이 캔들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 이제 한 달 이내에 물량을 정리하겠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셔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기술적으로 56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을 노려본다. 두 번째 45원 마지노선 잡고 대응한다. 이렇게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5분 봉상으로 더 타이트하게 지지선을 잡아보면은 과거에 윗꼬리 달고 조정받았던 자리가 64원 자리이기 때문에 1차 지지선 얼마?
64원, 2차 지지선 56원, 3차 지지선 45원 잡고 1차, 2차, 3차 반등 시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보시기 바라겠고, 자, 현 시점 위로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점검을 해드리면 위로는 단기 저항 84원, 그리고 윗꼬리 달고 조정받았던 자리 96원, 다시 한번 고가 정역 108원, 요렇게 일단은 단기 매물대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자, 당분간 이 박스권 등락이 계속되면 한 달 이내 공시 나오기 전까지 박스권 단타 대응한다. 그리고 만약에 공시가 잘못되면 폭락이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45원 깨면 전량 매도되게끔 이제 자동 주문 걸어 두시고 기술적 반등 84, 96, 108원까지 상승 보시고 이 박스권 등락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센트코인의 대응 전략 점검을 했는데요. 자, 빗썸에서 상폐되면 완전히 끝나는 만큼 투자에 유의하시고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급락 나왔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V자 반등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급등 코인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레이어 제로 코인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7월 5일에 4150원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 눌림목 타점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단기간에 50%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올라갈 때 베팅하면 잘못하면 손실이 커져요. 하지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어디서 돈 들어왔는지를 보면서 손절가를 짧게 잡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손절은 조금, 위로는 50%씩 크게 수익을 또 창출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저도 안정적으로 3중바닥, 4중바닥 매수 타점들 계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고민되는 코인들 같이 추가 전략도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